장기요양 제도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알아둬야 할 내용인데요. 이십오 년부터 변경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변경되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장기요양 제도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알아둬야 할 내용인데요. 뿐만 아니라 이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도 내가 건강보험을 내고 있다, 아픈 어르신 가족이 계신다면 꼭 알고 계셔야 할 내용입니다. 부양부담을 금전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크게 줄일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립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건강보험료와 같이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에 의해 보험료를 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는 고령이나 질병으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신체활동 및 일상생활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 노후생활의 안정과 가족의 부담을 덜어주는 목적으로 실행되는 사회보험제도입니다. 이러한 제도하에서 저희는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부터 변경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료도 건강보험료와 마찬가지로 매년 그 상승률이 정해집니다. 일단 내년에도 장기요양보험료율은 십이 점 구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사 년과 동일합니다. 다만 요양시설의 수가는 인상되는데요. 요양시설의 급여 단가는 평균 삼 점 구삼 퍼센트 인상됩니다. 시설별로 조금씩 인상폭이 다른데요. 요양시설의 경우 칠 점 삼칠 퍼센트, 방문 요양의 경우 일 점 팔구 퍼센트 정도 인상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유형의 경우는 옆에 표를 참조해주세요. 또한 요양보호사 일 인당 돌봐야 할 어르신 수를 줄이는 정책이 반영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요양보호사 일 명당 어르신 이 점 삼 명을 돌봤으나 이 점 일 명으로 변경됩니다. 이로 인해 돌봄의 질이 높아지고 보호사들의 업무 부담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집에 아픈 어르신이 있을 경우 아주 희소식이 발표되었는데요. 재가급여 수급자의 월 한도액이 인상됩니다. 재가급여는 어르신들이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요양, 간호, 목욕 등 다양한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재가급여 월 한도액은 일 등급의 경우 이백삼만 육천사백 원, 이 등급의 경우 이백팔만 삼천사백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나머지 등급의 경우 잠시 멈추시고 옆에 표를 참고해주세요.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일, 이 등급 수급자는 방문간호 건강관리 서비스를 별도의 조건 없이 월 일 회 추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방문간호는 월 한도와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소변줄 교체, 욕창 관리, 비위관 교체 등의 서비스가 필요한 중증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장기요양 가족휴가제 또한 확대됩니다. 보호자의 돌봄 부담을 줄이기 위한 가족휴가제 이용 가능 횟수도 확대됩니다. 단기보호는 이천이십오 년 연간 십일 일로 일 일 추가되었고, 종일 방문요양의 경우 연간 이십이 회로 이 회 추가되었습니다. 단기보호는 가족이 돌봄에서 잠시 휴식할 수 있도록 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을 돌봐드리는 제도인데요. 보호자가 꼭 휴가를 떠나지 않아도 개인적인 사정이나 돌봄에 지쳤을 때도 활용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합 재가 서비스도 확대됩니다. 통합 재가 서비스는 한 기관에서 요양, 간호, 목욕 서비스 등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 백이십 개에 불과한 기관수를 내년에는 이백이십오 개까지 확장한다고 합니다. 통합 재가 서비스 기관을 이용하면 방문간호, 방문목욕, 방문요양, 주간보호 등 필요한 서비스를 적시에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일 서비스 기관보다 종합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니 어르신 입장에서도 보호자 입장에서도 한층 편리하게 케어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변경되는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와 새로운 지원제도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드는 만큼 많은 부분에서 지원이 확대되고 편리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으셨을 텐데요. 앞으로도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결정되는 소식이 있다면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비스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국민 여러분들의 여론 형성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